안녕하세요, 마이입니다. 우리가 여섯 시에 퇴근을 했는데 수도꼭지에서 밤새 물이 콸콸 나오는 경우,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어떤 뭐 건물에 바깥에 이런 음수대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. 이런데. 근데 저는 이제 여섯 시에 퇴근을 했어요. 근데 이거 애새끼들이 이거 와가지고 뭐 물 틀어놓고 도망갔단 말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기계실에. 기계실에 보통 뭐, 뭐 사십에서 육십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해놨죠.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면 상수도 물이 계속 들어와서 육십까지 딱 치면 이제 멈추고, 그 다음에 사십 치고 또 쭉 써가지고 사십이 되면 다시 또 물이 채워지고, 이러면 근데 뭐 그 보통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. 근데 밤새 콸콸 물이 나오면 계속 이거 사십으로 내려갔다 물 차고 또 빠지고 물 차고 물 차고, 이게 밤새 하면 이게 수돗물이 이게 어떻게 되냐 이거죠. 그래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그러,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, 물 빠지면 좋다 이거예요. 물 빠졌는데 빠진 상태에서 더 이상 물이 안 차게 그렇게 하면 어떨까요? 물론 뭐 우리가 이제 집에 갈 때 한 오십 퍼센트였어요. 근데 저녁에 누가 물 틀어놓고 도망갔어요. 그러면은 사십으로 떨어지겠죠. 그 사십은 뭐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사십이 딱 됐을 때 물이 더 이상 채워지지만 않아도 그나마 좀 절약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물 채워지는 거를 밤에는 꺼놓는 걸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죠. 자, 물 채우는 건 어디서 채워요? 지난 시간에 했었죠. 요 레벨 컨트롤러 요거였죠. 요거 여기 퍼센트가 써 있습니다. 지금 육십 퍼센트네요. 그래서 펌프는 어, 스톱이 돼 있고, 이 레벨 컨트롤러에서 물탱크 쪽으로 그 전원 공급을 하잖아요. 그럼 여기서 이제 전원 공급을 못하게 끊어주는 거죠. 그래서 요 레벨 컨트롤러를 다시 복습을 한번 해보면, 우리가 이제 여기 요 위에 요거랑 요게 이제 이백이십이죠. 요 뒤쪽 여기, 여기에요. 요 뒤에 여기랑 여기, 그리고 요 두 개 요쪽, 요쪽은 저기 수위로 가는 거예요. 수위, 수위로 갔다고 치고, 그 다음에 급수, 급수전 그 전자변으로 신호를 전원을 주는 거죠. 전원을 주는 게 요거죠. 급수 콤. 이제 배수는 이것, 이 릴레이는 어, 배수 기능도 있어요. 급수 기능도 있고 배수 기능도 있고. 급수일 경우에는 요 두 개죠. 요거 두 개. 그래서 요거 잠깐 배선을 한번 해보면 이제 이백이십일 단 여기서 왔겠죠. 뭐 이런 식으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왔어요. 그리고 이 급수와 요 콤 있잖아요. 여기에 이렇게 A 접점이 있는 거죠. 이 안에 있는 거예요. 이, 이 릴레이 안에, 레벨 컨트롤러 안에 요, 요것도 맞죠. 뭐 이런 식으로 이런, 이런 식으로 안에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물이 사십 퍼센트 딱 쳤을 때 이 접점이 붙는 거잖아요. 이 접점 신호만 줘서는 안 되죠. 이백이십을 공급해야 되니까. 그러면 여기서 이백이십 여기 플러스 플러스 여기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플러스를 주고, 플러스 접점 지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백이십 플러스 하나 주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, 마이너스는 여기죠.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가만히 보면 여기도 지금 두 가닥 물려 있죠. 여기도 두 가닥 물려 있고. 한번 확대해 볼까요? 요 뒤에 이, 이거 이거 말고 요 뒤에 여기 두 개 물려 있죠. 그리고 여기도 여기 여기 두 개. 튜브 넘버링 보이죠? 두 개 물려 있어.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가 하나 오고 이렇게 해서 여기로 넘겨준 거예요. 그리고 마이너스가 이렇게 와서 한, 온 다음에 이제 급수 저, 전자변으로 간 거죠. 그러면은 요거를 끊어줘야 되잖아요. 지금 그러니까 요거 요거 플러스 이렇게 해서 요걸 끊어줘야 돼요. 그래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이십사 시간 타이머를 이거를 붙고 이십사 시간 타이머랑 직렬로 연결하는 거죠. 그러니까 한번 연결해 볼까요? 일단 여기서 이백이십은 뭐 이런 식으로, 여기가 이백이십이죠? 이렇게 이백이십, 아, 요 이백이십은 생략을 하겠습니다. 약간 이백이십 상시, 상시 전원 줘야 돼요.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다시 해보면, 자, 여기 이제 전원이에요. 그리고 A 접점이 요 사 번이랑 일 번 이렇게 돼 있어요. 그죠? 이 번이랑 일이 B 접점이고 사 번, 일 번. 그러니까 요게 사, 사 번, 일 번, 이 B 접점. 그러니까 이 접점이랑 이 접점 지나야 돼요. 직렬로. 자, 어떻게 하냐. 자, 이거를 잠깐 풀러요. 이렇게 풀러서 일단 이백이십 플러스 왔죠. 플러스 와서 A 접점 지나서 여기로 가야죠. 여기 가, 지나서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여기다가 이렇게. 요거는 좀 공중에 떠 있겠네요. 단자대는 없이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이백이십 플러스죠. 플러스 이렇게 해서 플러스에서 A 접점 이거 레벨 컨트롤러 지나서 그 다음에 타이머 A 접점 지나서 플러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. 이렇게 되면은 어, 레벨 컨트롤러의 그 수위 감지해서 A 접점이 붙고 타이머도 붙어야 이게 이백이십이 공급되는 거죠. 그러니까 타이머 A 접점이랑 레벨 컨트롤러 A 접점이랑 직렬로 연결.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 시간을 우리가 여섯 시에 퇴근하니까 한 다섯 시에 꺼지게 하는 거죠. 다섯 시. 그리고 아홉 시쯤에 켜지게. 아홉 시에서 다섯 시. 그러면 아니 다섯 시, 여섯 시 사이에는 그럼 물이 공급 안 되는 거 아니야? 그건 아니죠. 왜냐면 여기서 우리가 사십에서 육십 해놨잖아요. 재수없게 다섯 시에 딱 사십을 쳤어요. 그럼 타이머가 끊어지잖아요. 그러면 이제 물이 더 이상 안 차죠. 그래도 사십까지 있으니까 그거 뭐 한 시간 정도는 버티겠죠. 그리고 청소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일곱 시쯤 온다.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, 그러니까 다섯 시에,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까지, 그 다음에 청소하시는 분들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한 사십 퍼센트면 물 쓰지 않을까요? 그렇게 해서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꺼지게 이렇게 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실제로 이 급수 거기에 급수 그 릴레이에 타이머도 있는 현장 있죠. 그죠? 밤에는 물탱크에 공급을 안 해요. 혹시나 물이 빠지게, 빠질 걸 예상해서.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침에 청소하시는 분들이 아침에 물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봤더니 이제 수, 수위가 이제 완전 내려갔죠. 이게 수위가 완전 내려가고 이 펌프 이제 여기서 막 알람 울리고 물 없다고. 그래서 봤더니 진짜로 이, 이 음수대 여기가 수도꼭지가 이게 망가져서 이게 막 칼칼 나오는 경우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지하실에서 일단 급수대 쪽 밸브 잠그고 이제 부세 펌프를 다시 킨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그 이 요 자동 제어 여기서 배기팬 세 개가 지금 사용 안 하고 있잖아요. 그 중에 하나를 레벨 컨트롤러랑 직렬로 한번 연결해서 이거를 한번 이용을 해보자 이거죠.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, 이거 간단하죠. 여기도 지금 A 접점이 있는 거예요. 이거 자동 제어. 그래서 요거를 살짝 요 풀으라 그랬죠. 이렇게 풀어서 그 다음에 이 플러스 이렇게 해서 요거를 여기 여기다 한 가닥 물려주고, 그 다음에 아 여기다 물려야죠. 여기죠, 여기 여기 반대쪽 점을 찍어 볼까요? 반대쪽 단자 여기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나와서 요 아까 풀렀던 그 선 있잖아요. 요거는 사실 공중에 좀 떠 있을 것 같아요. 요렇게 결선하면 자 플러스 요 레벨 컨트롤러 A 접점 지나서 요 자동제어 A 접점 지나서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, 이렇게 되면은 이 레벨 컨트롤러 수위 감지 A 접점이 붙어야 되고 자동 제어에서 자동 제어 신호까지 두 개 다 붙어야 물이 공급되죠. 그래서 이제 여기, 여기다가 여기서 이제 오토로 해놓고 이제 스케줄 입력을 하는 거죠. 뭐 다섯 시부터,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만 켜지게. 그러면은 아홉 시에서 다섯 시만 이게 붙는 거죠. 그리고 실제로 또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, 어, 수위도 뭐 로우 알람 뜰 수도 있어요. 그죠? 물을 좀 쓰니까. 근데 이거는 또 사실 이런 싱크대 같은데 여기 이제 flexible 이렇게 올라와, 올라가 있잖아요. 옆에 온수 냉수. 이게 터지면, 이게 터지면 이제 물이 새는데, 그러면은 물론 하루 종일 밤새 새진 않겠지만 뭐 여기서 한 오십 퍼센트였다. 그럼 오십 퍼센트가 이제 뭐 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때까지는 셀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거 이 물 새도, 이 물탱크에 남아있는 물만 새도 이거 밑에 층이랑 밑에 층 완전 물 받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건물 내에 그 누수 발생했을 때 완벽하게 잡아주지는 못해요. 더 이상 물탱, 물탱크에 더 이상 물을 채워주는 거를 막을 수는 있지만 물탱크에 있는 물은 셀 수밖에 없는 그런 방식이죠.
그래서 차라리 좀 더 나아가서 아예 그냥 타이머 접점을 그냥 이 부스터 펌프 여기에다가 물리면 어떨까요? 부스터 펌프는 진짜 만약에 여섯 시에 부스터 펌프가 아예 꺼져요. 그러면 진짜 여기 물이 뭐 있, 있든지 없든지 물 공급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면 좀 확실한데 또 부스터 펌프에다 물렸을 때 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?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? 어, 현장에 요 이런 타이머 있는 데도 있, 있죠. 그리고 부스터 펌프에도 어떤 타이머 기능을 들어가 있는 현장이 있나요? 여러분 현장에 대해서 댓글 한번 많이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